안녕하세요. MC훈티비의 이훈입니다. 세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채널은 바로 롯본기 김교수 채널입니다. 롯본기 김교수 채널은 유튜브 검색창에 롯본기 김교수라고 검색하시면 다음과 같이 채널에 들어가 보실 수가 있고요. 현재 89,000명의 구독자가 있고 430만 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본 채널은 롯본기 김교수라는 미국에서 유학하던 중 일본인 부인과 만나 결혼해서 일본에 정착하신 한 교수분이 일본의 문화 등을 소개를 하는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현재는 일본 제품 불매운동에 대한 당위성이라든지 일본 내에서 일고 있었던 혐한 감정을 에피소드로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동영상은 36개 정도로 동영상 카테고리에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가장 인상 깊게 봤던 영상은 최근에 올린 불매운동은 일본을 넘어설 촉매제, 일본에서도 불매운동을 한다. 유태인의 역사의식, 번영의 이유, 애국심, 한국의 보수는 가짜라는 긴 제목의 영상인데 일본 내에서 한국 제품 하나 구하기 어려운 상황에서도 가능한 한 생활제품 대부분을 한국제로 쓰고 있으신 김 교수님을 봤을 때 사회 지도층으로서 노블리스 오블리제를 보여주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에서 자동차 판매 순위 중 상위권을 차지하는 수많은 한국, 일본 완성차 브랜드에서 오직 폭스바겐 한 제품만이 하위권으로 위치하고 있는 사실을 통해서 유태인은 일본과는 다르게 아픈 역사에 대해 사과했던 독일을 아직도 용서하지 않고 독일 제품 또한 아직도 쓰고 있지 않다는 것을 보고 그 번영의 이유를 찾았습니다. 아직 영상들이 그리 많지 않은 편이지만 워낙 시의적절한 에피소드와 일본 문화와 일본에 대한 예리한 통찰력 등을 보시면 절로 응원하는 마음이 생길 것 같습니다. 현재 김 교수님께서는 일본 생활을 접고 한국에 들어오신다고 하니 한국의 구독자분들과 직접 소통할 수 있는 상황이 올 것 같아 굉장히 기다려지고 있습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본 리뷰 영상 말미에 링크로 방문과 구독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